안녕하세요 여러분, 지금부터 카지노 슬롯머신 데이터 전문가가 우리 가족님과 강도랜드에서 자주 털리신 분들에게 얼마나 강도랜드가 도둑놈의 기업인지 현실적으로 이야기해 드리겠습니다. 출발합니다. 강도랜드는 전 세계에서 가장 환수율이 낮습니다. 그래서 공부를 안 하시고 강도랜드에서 슬롯머신을 돌리시면은요, 거의 탕진하게끔 되어 있습니다. 후진국보다 훨씬 낮은 환수율을 가지고 있고, 정부에서 어떤 이유에서인지 모르겠지만 계속해서 독점을 주고 있어요. 이거 문제점이 많습니다. 그 독점이 가져온 것은 서비스 개선이 안 되고 있다는 거예요. 그 독점으로 직원들이 게임자 국민들을 농락하고 있어요. 그리고 서비스도 개판이고 편의시설 또한 아주 후진국 발바닥도 안 된 서비스를 가지고 있죠. 강도랜드는 국내 공기업 중 가장 비리가 많은 기업으로 현실적으로 우리 언론에 많이 나왔죠. 이런 더러운 카지노를 개선점을 주기 위해서 제가 발벗고 나섰습니다. 도둑놈들 아닙니까? 슬롯머신부터 이야기해 드리겠습니다. 슬롯머신은 이 환수율 있죠. 환수율 자체가 90%하고 70%하고 80% 차이는 하늘과 땅 차이가 돼요. 그래서 우리는 강도랜드의 전 세계에서 가장 환수율이 낮은 슬롯머신을 돌리실 때는 철저한 대비가 필요합니다. 막무가내 돌리신 분들이 대다수예요. 오리지널 호구님들은 그림장을 보고 판단합니다. 오, 이거 나올 때가 됐다. 이 그림이면 나와. 정말 바보스러우신 분들이 많습니다. 슬롯머신은 만들 때부터 공학도 분들이 한 구역 파면 탕진할 수 있게끔 만들어져 있어요. 저는 우리 가족님들이 강도랜드에서 200, 300, 500, 1000만원 이상씩 날리신 분들이 하루 만에 많습니다. 너무너무 안타깝습니다. 절대적으로 이 강도랜드의 슬롯머신은 환수율이 80%도 안 되는 그런 환수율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정말 확인 사살하면서 슬롯머신을 찾아서 안착을 해야 됩니다. 과거에 잃었던 방식의 게임은 절대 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자주 잃었던 방식을 계속 고집을 내시온 분들이 너무너무 많습니다. 그리고 자기가 좋아하는 슬롯머신에 집착이 너무 강하세요. 그 집착은 탕진의 지름길로 달려가는 거예요.
슬롯머신으로 해야 될 슬롯머신이 있고 안 해야 될 슬롯머신이 있습니다. 슬롯머신을 오랫동안 만졌던 저로서는 우리 국민, 게임자 우리 국민들이 강도랜드에서 밑바닥 서비스를 받으면서 거기에다가 더러운 슬롯머신으로 탕진에 탕진한 모습을 보면서 이러면 절대 안 되겠구나 하고 발벗고 나섰습니다. 슬롯머신은 게임을 하면서 돈을 적게 잃는 방식의 게임이 있습니다. 저는 오랫동안 슬롯머신을 오픈을 했었고, 그리고 세팅을 출장을 다니면서 해드렸습니다. 슬롯머신은 보너스를 넣을 수도 있고 뺄 수도 있어요. 막무가내에 앉으시면 보너스도 없는 자리에서 있다 한들 개털 점수가 들어있는 호객 보너스가 있는 데에서 탕진하신 분들이 너무너무 많습니다. 슬롯머신은 5만 가지의 슬롯머신이 있지만 RNG라는 기초 바탕으로 이 세상 모든 슬롯머신은 움직입니다. RNG에 대해서 아셔야 됩니다. RNG란 뭐냐? 랜덤과 난수가 들어있으면서 무작위로 잭바, 초대형 잭바를 보관하는 장소라고 보시면 됩니다. RNG에서 초대형 잭바를 뿌려줄 때는요, 절대적으로 빨아먹는 시기, 저장하는 시기에서는 초대형 잭바가 안 나온다는 건 기본으로 알고 계십시오. 강도랜드의 슬롯머신은 독점을 하고 있기 때문에 저그들 마음대로 세팅을 합니다. 아주 도적놈들이죠. 그런 슬롯머신을 막무가내는 앞으로 앉지 마십시오. 슬롯머신에 나쁜 습관이 안착이 되잖아요. 그러면 시간만 가면 탕진하게끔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해야 될 방식이 있습니다. 보너스는 기분 좋은 보너스, 점수가 높은 보너스는 나온 구역에서 또 나오고요. 또 다음 날도 나오고 다다음 날도 나오는 겁니다. 이것은 뭐냐? 흡입기 평창기에는 기분 좋은 보너스가 안 나오고 배출기 만삭에만 기분 좋은 보너스가 나온다는 거예요. 그걸 알고 계셔야 됩니다. 슬롯머신은 빨아먹는 시기에 걸리잖아요. 정말 빠른 속도로 빨려 들어갑니다. 당진의 지름길로 달려간다는 것이죠. 슬롯머신의 중독은 얼마나 강하냐면 가족도 팔아먹습니다. 마약 윗단계라고 보시면 됩니다. 슬롯머신의 중독. 슬롯머신으로 이기는 방법은 존재합니다. 허나 공부를 하신 분들은 어느 정도 알게 될 것이고, 공부를 안 하신 분들은 영원히 탕진의 길로 가는 겁니다. 다양한 슬롯머신이 있지만 이 세상 모든 슬롯머신은 절대 바뀌지 않는 RNG 기토 바탕으로 움직인다는 거예요. 슬롯머신으로 작게 잃는 방식의 현명한 방법이 있습니다. 이 RNG라는 것은 초대형 잭바를 보관하는 장소라고 생각을 해 보십시오. 이 세상 모든 초대형 잭바, 라스베가스나 마카오, 동남아, 그리고 국내나 초대형 잭바는 RNG에서 보관을 하고 있다가 배출기에서 본격적으로 뿌려주는 겁니다. 강도랜드에서 자리가 없다고 하신 분들은 그건 핑계입니다. 오기를 부리고 있는 거예요. 좀 더 예리한 눈으로 좀 더 생각을 가지시고 좀 더 공부를 하시게 되면은요, 강도랜드 슬롯머신에 자리가 없다는 것이 아니라 금, 토일 피하고 월요일 새벽 1시 그리고 오전 10시 반 이후에는 점심시간 2시까지는 자리가 널널합니다. 절대적으로 주말은 피하고 남들 호구님들 반대로 움직이시게 되면은 자리는 어느 정도 있고요. 탐색할 수가 있습니다. 배출기 만삭을 찾아서 우리는 확률이 높은 배출기에서 게임을 즐길 수가 있다는 것이죠. 자리가 없다고 하신 분들은 중독성이 아주 강하게 들어 있습니다. 그분들은 탐색을 모르고 절제를 모르기 때문에 자리가 없다고 아우성을 치는 것이죠. 평일날 새벽 1시부터는 자리가 있습니다. 5시까지. 허나 주말에는 1시부터 5시까지도 없습니다. 그래서 주말은 피해라고 이야기 드린 거죠. 슬롯머신을 잃는 속도를 최대한 줄이게 되면은 잭바는 자연적으로 곁으로 옵니다. 전자카드로 충전해서 게임을 하지 마십시오. 전자카드로 게임을 하시게 되면은 돈의 가치를 못 느끼기 때문에 절제가 안 됩니다. 강도랜드에서는 편의성을 주기 위해서 만들었다 하지만 그 속마음은 도둑놈들입니다. 지폐를 뭉탱이로 집어넣고 게임하신 분들은 안 됩니다. 절대적으로 안 됩니다. 왜 그러냐? 지폐를 뭉탱이로 집어넣게 되면은 RNG에 자극을 줄 수가 없습니다. RNG라고 아까 말을 했죠. 잭바를 보관하는, 초대형 잭바를 보관하는 RNG.
RNG는 꼭 서 있는 기계, 그리고 서 있다가 기계를 막 돌렸을 때 초대형 잭바가 나오는 알고리즘이 있습니다. RNG를 자극을 시켜주는 방법 중 세 가지 정도가 있는데 저는 첫 번째를 공개를 해 드렸습니다. 막무가내 전자카드를 꽂아놓고 시작하지 마시고 돈을 뭉탱이로 넣어놓고 시작하지 마십시오. 절제가 안됩니다. 단돈 10,000원짜리를 한 장을 끊어서 넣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RNG에서는 돈이 10,000원짜리가 다 달아졌다. 10,000원짜리 이상의 R점수가 나왔다. 그럼 바우저를 빼버려요. 그러면 그 기계는 빈 기계라고 인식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이것은 RNG에 자극을 주는 것이거든요. 현실적인 방법이고 제가 외국에서 자주 사용하는 방법입니다. 단돈 10,000원짜리를 끊어서 넣게 되면은 좋은 자극이 오면서 그렇게 안 나왔던 보너스도 나오게 되고요. R점수도 10,000원짜리 넣는데 10,000원짜리의 수십 배, 몇 배, 때론 10,000원 이상짜리 R점수가 자주 맞게 됩니다. 안 나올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계속해서 자극을 준다는 것이죠. 로스 컷을 잡고요. 슬롯머신 돌리실 때 하루 정한 로스 컷 정말 중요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배출기 만삭을 만났어요. 이 슬롯머신이 배출기 만삭이다. 그러면 얼마 선까지 돌려놓고 나는 나온다. 이런 생각을 하고 시드컷이나 시간컷을 정해서 게임을 시작해야 됩니다. 무조건 돌리신 분들이 있어요. 배출기 만삭이다 해놓고 온종일 파본 사람도 있고요. 수시간 돌린 사람도 있습니다. 그럼 몇백 날아갑니다. 이겼던 돈도 날아갑니다. 그래서 우리는 시간컷과 로스 컷 적절한 데미지 크게 입지 않는 선에서 안 나오면 이동해요. 다음 장소 체크한 배출기로 앉으시면 됩니다. 그리고 다가오는 거예요. 또 돌다가 다시 이 자리에 오시면 되는 거예요. 우리는 로스 컷에 대해서 이제 알았다면 win cut에 대해서도 아셔야 됩니다. 자기가 정한 얼마 따면 나는 일어날 거야. 얼마 따가지고 보너스가 다음 보너스가 안 나오면 일어난다. 그때 게임을 마쳐야지 1승이라는 게 만들어집니다. 허나 대부분 사람들은 win cut loss cut을 행동으로 어겨요. 어기기 때문에 이기다가 지고, 그리고 조금 잃을 수도 있는 건데 계속해서 시드기가 왔다 갔다 하는 겁니다. 그래서 칼 절제도 정말 중요합니다. 자주 잃으셨던 분들이 나쁜 습관을 버리는데 빠른 사람은 한 달 안에도 좋은 방식의 습관이 안착이 될 것이고요. 계속해서 나쁜 방식이 들어왔다가 또 좋은 방식이 들어왔다가 이런 과정을 걸쳐서 좋은 습관이 만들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던 방식은 영원히 버리셔야 돼요. 자리가 없어서 돌린다. 그리고 취미 삼아 몇백 한다. 그 사람들 거짓말 치는 겁니다. 자기 양심을 속이는 거예요. 자리에 대해서 제가 아까 이야기했었죠. 평일날 새벽 1시부터 움직여 보세요. 자리 어느 정도 많이 있습니다. 주말에는 힘들어요. 옹고집을 부리려고 뭐 아시는 지인한테 이렇게 하게 되면 크게 잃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해라. 좋은 방식을 가르쳐줘요. 좋은 습관, 돈을 적게 잃고 돈을 많이 딸 수 있는 습관을 가르쳐주면은, 아, 나는 그냥 취미삼아 한다. 취미삼아 하는데 200, 300, 500을 날려요. 하루 만에. 그게 취미입니까? 그건 외골수, 고집불통이라는 거예요. 그러면 영원히 탕진입니다. 이기는 방식으로 가셔야 돼요. 그리고 돈을 적게 잃는 방식, 그리고 잭발을 잡을 수 있는 확률을 슬롯머신만 계속 상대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인천 특수가정님이 바로 급상승해버리잖아요. 블랙제이님도 배출기에 대해서 공부를 하셨어요. 그렇기 때문에 잃지 않고 반전에 반전하는 거예요. 그러나 블랙제이님 같은 경우에는 로스컷, 윙컷 절제만 안착시키시면 호화로운 생활을 즐길 수가 있습니다. 저는 언제나 우리 블랙제이님을 응원합니다. 제 아무리 어려운 슬롯머신이 있어도 이건 노인과 바다예요. 오리지널 버전. 노인과 바다 쓰레기 머신 됐죠. 이거 엄청나게 오래된 겁니다. 이것은 우리 업자들한테 이 슬롯머신 사라래도 안 삽니다. 그냥 버리라래요. 속에 구리나 좀 빼먹지. 자, 노인과 바다. 이 진상 기계예요. 이것이 터진 시점은 배출기 만삭에만 고박이 배당이 떨어져요. 흡입기 평창기에는 절대적으로 큰 보너스를 주지 않는다. 보너스를 준다 한들 흡입기 평창기에는 만원, 2만원, 3만원, 10만원 미만짜리밖에 안 나와요. 배출기 만삭은 최소 수십만원짜리 이상의 기분 좋은 보너스가 나온다. 그리고 연타도 잘 나온다. 그리고 배출기 만삭에 달려서 연속 돌리면 안 된다 그랬죠. 일정 시간 안 나오면 일단 후퇴한다. 이런 좋은 습관의 마인드를 몸에 안착을 시키십시오. 하루에 200, 300, 500만원 탈리셨던 인천 특수가정님, 예전에 오리지널 호구였습니다. 그분도 좋은 습관만 계속 이를 악물고 하기 때문에 좋은 습관만 안착이 되기 때문에 심심하면 중대형 잭발 잡고 그랜드도 잡고 또 아도에서 또 400만원짜리가 또 잡으셨죠.
좋은 습관을 안착되신 분들은 찬사를 드립니다. 제가 돈을 버는 게 아니에요. 우리 가족님들이 돈을 적게 잃는 방식으로 습관을 들이시면 저는 너무너무 보람이 됩니다. 우리 가족님들은 저에게 힘을 주셔야 돼요. 그리고 강도랜드를 독점을 붕괴를 시키기 위해서 저는 엄청나게 지금 노력을 하고 있어요. 앞으로도 정부에다가도 이 강도랜드 독점으로 인해서 게임자 우리 국민들이 엄청나게 탕진하고 발바닥 같은 서비스를 받으면서 정말 고통을 받고 있다고 제가 탄원을 할 겁니다. 우리 가족님들이 꼭 힘을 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우리 가족님들은 절대적으로 덜 잃는 방식, 그리고 배출기 만삭만 찾으셔가지고 배출기 만삭의 슬롯머신만 계속 돌아다니시면 됩니다. 여기저기 막 기웃거리시면 안 돼요. 배출기 만삭만 접근하시게 되면 아, 깨달음이 오실 거예요. 아, 바로 이거구나. 내가 왜 예전에 맨날 이랬던 방식, 내가 좋아했던 슬롯머신만 달려가서 앉았을까? 이런 후회를 할 것입니다. 저는 약속드립니다. 우리 가족님들이 배출기 만삭에 대해서 아시고 돈을 지키는 방법에 대해서 아시게 되면은 우리 가족님들은 특수한 생활이 유지가 될 겁니다. 여러분 사랑하고요. 또 영상 하나 만들어서 올리겠습니다. 가족님들이 성공할 때까지 저는 영상을 올리겠습니다. 사랑합니다.